우리가 앞 시간에 이십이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을 공부를 하면서 왜 예루살렘이 심판을 받게 되는가? 예, 그들이 행음했기 때문이다. 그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잊어버렸고 여호와 하나님을 등 뒤로 버렸기 때문이다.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의지하면서 살았던 자들을 심판자로 세우셔서 그들을 심판하신다 라는 사실을 이제 우리가 살펴봤어요. 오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까지는 여기 적어놨던 것, 적어놓은 것처럼 정치적인 행음을 다뤄주고 있어요. 그래서 사마리아는 사마리아의 정치적인 행음을 다뤘고 심판을 다뤘어요. 예루살렘은 예루살렘의 정치적인 행음과 심판을 다뤘어요. 이제 마지막 남은 삼십육 절에서 사십구 절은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을 분리하지 않아요. 하나로 묶어서 그들의 종교적인 행위에 대해서, 행음에 대해서 지적을 하고 심판을 선포하는 말씀이에요. 자, 삼십육 절 말씀 보시죠. 여호와께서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네가 오홀라와 오홀리바를 심판하려느냐? 그러면 그 가증한 일을 그들에게 말하라. 하나님께서 심판을 강조하고 있는 거죠. 에스겔, 네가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을 심판하고 싶니? 그렇다면 그들의 가증한 것을 입증해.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심판의 정당성을 계속해서 입증해 가고 있다는 말씀으로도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지금 함께 언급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잘 봐야 돼요. 오홀라와 오홀리바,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을 하나님께서 함께 그들의 가증한 일을 드러내시는 거예요. 자, 삼십칠 절에서 삼십팔 절 말씀을 보면 오홀라와 오홀리바가 지은 종교적인 죄악들을 집약해서 정리를 하고 있어요. 삼십칠 절에 그들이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에요 행음했다. 그래서 그들의 피에, 피를 손에 묻혔다. 자, 이 피 흘린 죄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십이 장에서 살펴봤죠. 사람을 죽인 살인을 피라고도 볼 수 있고, 그들이 이방신을 위해서 자신의 자녀들을 드려, 드릴 때 흘린 피를 의미한다고도 말했어요. 그런데 이십이 절, 이십이 장 육 절 이하의 말씀 보면은 고관들이 지은 모든 죄를 피 흘린 죄로 표현하는 것도 살펴봤어요.
자, 그래서 여기서 행음해서 피를 손에 묻혔다라고 하는 말은 단순히 살인했다라고도 이해할 수 있고, 또 어, 자신의 자녀들을 제물로 드렸다는 것으로도 이해할 수 있고, 그들이 지은 모든 죄를 의미한다고도 우리가 해석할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그들이 또 뭐를 했어요? 우상과 행음을 했다. 종교적인 이제 우상 숭배를 이야기하고 있죠. 그리고 사 절에 내가 낳아준 자식들을 우상을 위해 화제로 드렸다. 피 흘린 죄를 설명하면서 드렸던 한 부분이죠. 그리고 삼십팔 절에 이 외에도 너희들이 행한 것이 있다. 뭐죠? 우상 숭배를 하고 하나님이 주신 자녀들을 우상을 위해 희생 제물로 바치는 그날에 당일에 내 성소를 더럽히고 내 안식일을 범했다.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은 정말 비참한 거죠. 하나님의 성소에 하나님이 임재해 계시는데 우상 숭배를 하고 하나님이 주신 자녀들을 우상의 희생 제물로 드리고 난 그날에 성소를 찾는 거예요. 그날에 또 안식일을 찾아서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는 거예요. 이거는 죄를 가지고 죽음을 자처하는 행동이죠. 어디 감히 하나님이 계시는 곳에 죄를 짓고 나서 우상숭배하고 자녀들을 제물로 드리고 나서 들어와요? 죽겠다고 하는 것과 똑같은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은 그들의 이중적인 생활을 지적을 하기도 하죠. 그런데 안시, 어, 당일에 내 성소를 더럽히고 내 안식일을 범했다고 하는 것을 삼십구 절에서 다시 강조해서 설명을 하세요. 삼십구 절 보시죠. 그들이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이죠. 자녀를 죽여 그 우상 드린 그날에 내 성소에 들어와서 더럽혔고 그들이 내 성전 가운데서 그렇게 행했다. 이것을 우리가 이제 역사적인 상황 속에서 보면 예루살렘 있고 예루살렘 성전이 있잖아요. 그들이 에, 희, 우상을 숭배하고 희생 제사를 드린, 드렸는데 그것이 단순히 성전 밖에서만 드렸다고 볼 수 없어요. 성전 밖에서 우상 숭배하고 희생 제물을 드리고 나서 성전을 방문했다고도 볼 수 있고, 아니면은 아예 성전 안에서 우상, 우상 숭배를 하고 성전 안에서 희생 제물을 드린 것으로도 볼 수 있어요.
우리가 어디에서 그것을 알 수 있어요? 네, 에스겔서 팔 장, 구 장에서 그 사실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팔 장, 구 장, 십 장, 십일 장. 우상을 숭배하는 것이 성전 밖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성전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장면들이 팔, 구, 십, 십일 장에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뭐 할 수밖에 없어요? 성전을 떠나갈 수밖에 없다는 당위성을 우리한테 알려주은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의 자녀들을 우상의 희생 제물로 드리고 나서 어떻게 해요? 성전을 방문을 하는 거예요. 성전을 더럽히는 행위죠. 하나님이, 하나님이 계시는 곳을 구별하지 못하는 예루살렘 유다 족속들의 죄를 지금 들추어내고 있는 거예요. 이 행위는 누구만, 누구만 했, 누가, 누구, 누가 행했어요? 남유다만 한 것이 아니에요. 북이스라엘도 똑같이 그렇게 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이제 사십 절에서 사십사 절 말씀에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이 종교적으로 우상 숭배한 것을 요약해주고 있어요. 정치적으로 우상 숭배한 것도 함께 포함해서 요약을 해주고 있어요. 사십 절에 또 사절들을 먼 곳에 보내서 사람들을 불러왔다. 불러와서 어떻게 했어요? 그들이 오니까 사십 절 하반절에 그들이 오매 그들을 위하여 목욕을 했어요. 그리고 눈썹을 그렸어요. 스스로 단장을 했어요. 그리고 사십일 절에 화려한 자리에 앉아서 상을 차렸어요. 그리고는 향과 기름을 그 위에 상 위에 내어놓았어요. 그 쉽게 말하면 잔치를 배설했다는 거죠. 잔치를 배설하고 거기에서 사십이 절에 그 초대한 무리들과 편하게 짓거리면서 즐겼어요. 그 하나님은 잊어버리고 하나님은 등 뒤로 버리고 정치적으로 행음하는 그 강대국 사람들을 불러놓고 그들과 먹고 마시며 즐긴 것을 지금 표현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사십이 절 하반절에서는 강대국에 초청한 사람들과만 아니에요. 광야에서 잡류와 술 취하는 자들까지도 초대를 했어요. 이 말은 뭐를 의미할까요? 남유다가 사마리아가 행음한 대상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사람들이라는 거죠. 이 사람 저 사람 가릴 것 없이 행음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사십이 절 하반절에는 그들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잡류와 술 취한 자들을 말해요. 잡류들이 와가지고 어떻게 했어요? 팔찌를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의 손목에 끼워줬어요. 그리고 아름다운 관을 그 머리에 씌워줬어요. 이건 뭘 의미할까요? 팔찌를 끼워주고 관을 그들의 머리에 씌워줬다. 누가? 잡류와 술 취한 자들이. 그럼 뭘 얘기할까요? 쉽게 표현하면은 그들과 부부관계를 맺었다는 것과 똑같은 표현이죠. 하나님과 부부관계가 돼야 되는데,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이 돼야 되는데 강대국만 섬기는 것이 아니라 잡류와 술 취하는 자들도 섬기면서 살았다는 것을 우리한테 보여주고 있는 말씀이죠. 그래서 사십삼 절 말씀을 보면 내가 음행으로 쇠한 여인을 가리켜 말하노라. 그러니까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가르치는데, 가리키는데, 가리켜서 말을 해요. 내가 음행으로 쇠한 여인. 자, 어, 바레. 이 바레라고 하는 단어가 기본적인 뜻으로는 헤어진, 낡은이라는 단어예요. 이 헤어진, 낡은이라는 단어를 쇠한 여인으로 번역을 했어요. 쇠한 여인. 그러니까 이 말은 어떤 의미로 해석을 할 수가 있겠어요? 음, 음행으로 늙은 여인으로 번역을 하는 것이 아마 이 의미를 제일 잘 살리지 않았을까 생각해요. 그러니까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이 이제 시대가 점점 점점 시간이 지나갔어요. 그런데 뭘 하면서 시간이 지나갔어요? 행음하면서 시간이 지나갔어요. 그러니까 행음을 하면서 늙은 여인이 되었다는 것을 지금 하나님께서 지적하는 것이라고 보여져요. 내가 음행으로 늙은 여인을 가리켜 말한다.
그래, 그래도 그들과 피차 행음하도다. 행음하면서 평생을 살아서 늙었어요. 그런데도 그 늙은 상태에서도 또 행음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뭐, 무슨 의미예요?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강대국들을 의지하면서 살고 그 살았고, 북이스라엘이 강대국 자신들이 의지했던 나라의 심판을 받아서 망했어요. 그런데도 남유다는 여전히 그 모습을 떨쳐내지 못하고 그대로 살고 있다는 거예요. 다른 말로 표현하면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되는데, 에스겔 선지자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되는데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고 여전히 과거에 지었던 죄에 그대로 답습하면서 지금 살고 있다는 것을 지적하고 있는 거겠죠. 그래서 사십사 절 말씀에 보면은 그들이 무리와 잡류와 술 취한 자들을 다 포함한다고 볼 수 있겠죠. 그에게 나오기를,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에 나오기를 기생에게 나옴과 같이 음란한 여인 오홀라와 오홀리바에게 나왔다. 어, 어떻게 보면 기가 찰 노릇이죠. 주변에 있는 강대국들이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에 찾아왔는데 기생이 나옴과 같이 음란한 여인 오홀라와 오홀리바에게 나왔다. 그 말은요, 아예 행음하기 위해서 왔다는 이야기죠. 사마리아와 남유다가 강대국을 의지하면서 행음을 하고 있으니 그들이 아예 행음하기 위해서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에 나왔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지금 지적해주고 있는 것이죠. 자, 이제 사십오 절 말씀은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의 죄를 누가 재판하느냐 는 것을 다뤄주고 있습니다. 사십오 절 말씀 보시죠. 의인이 간통한 여자들을 재판함같이 재판하며 피, 피를 흘린 여인을 재판함같이 재판하리니. 원래 의인은 누구를 재판을 해요? 죄 지은 사람들을 재판하는 거죠. 의인이 죄 지은 사람들을 재판하는 것처럼 누가 누구를 재판한다고요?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이 행음했던 그들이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을 재판하는 거예요. 이는 그들이 간통한 여자들이요, 어, 아, 이는 없죠. 그들이 간통한 여자들이요, 또 피가 그 손에 묻었음이라. 이거는 어, 내용의 흐름을 이해하지 못한 번역이라고 보여져요. 그들이 간통한 여자들이요 라고 하는 말은 이는 그들이 간통했고 로 번역하는 것이 좋고요. 또 피가 그 손에 묻었음이라 라고 하는 말은 또 피가 그 손에 있기 때문이다, 묻어 있기 때문이다 라고 번역하는 것이 좋겠어요. 이는 강대국들과 잡류와 술 취한 자들이 사마리아와 예루살렘과 간통을 했고 또 그들의 손에 피가 묻어 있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재판을 하려면 근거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 근거가 뭐예요? 강대국들과 정치적으로 행음했고 잡류와 온갖 술 취한 자들과 행음한 것이 행음했고 그리고 그들의 죄가 그들의 손에 피로 아직 묻어 있는 거예요. 그것이 심판의 재판의 근거가 된다는 것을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십육 절에서 사십칠 절은 어, 그들이 예루살렘과 사마리아를 심판하는 거예요. 그들에게 무리를 올려보내 그들이 공포와 약탈을 당하게 하리라. 그들에게는 누구예요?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에 무리를 올려보내 정치적으로 행음했던 초대받은 자들과 잡류와 술 취한 자들을 말하겠죠. 그들을 올려보내서 그들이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이 공포와 약탈을 당하게 하리라. 그러니까 멸망당하게 한다는 의미겠죠. 그래서 사십칠 절 말씀 보면은 무리가, 무리는 정치적으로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이 정치적으로 행음했던 자들, 그리고 잠, 광야에서 잡류와 술 취한 자들을 초청했잖아요. 바로 그들을 말해요. 무리가 그들을 돌로 치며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을 돌로 치고 칼로 죽이고 그 자녀도 죽이고 그 집들은 다 불살라 버린다. 그러니까 재판을 하는데 누가 재판하느냐? 행음했던 대상자들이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을 재판해요. 그리고 그 재판에서 사형 판결을 내리고 사형을 집행하는 장면이 사십칠 절 장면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들이 올라와 가지고 어떻게 해요? 돌로 쳤고 칼로 죽이고 그 자녀들도 죽이고 그 집들을 다 불살라 버렸어요. 근거지도 없이 싹 쓸어버린 거죠. 완전히 멸망시켜버린 거예요.
하나님 왜 그렇게 하셨을까? 사십팔 절 말씀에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목적 혹은 기대가 기록이 돼 있어요. 이같이 내가 이 땅에서 음란을 그치게 한즉 모든 여인이 정신을 깨기를 원한다. 다시 말하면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이 음란을 그치고 정신 차리기를 원해서 하나님께서 지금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모든 여인이 정신이 깨어라고 하는 말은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이 정신 차리라는 말이에요. 지금 정신을 못 차리기 때문에 뭐 해요? 강대국들과 강대국들을 의지하는 거죠. 강대국과 행음하는 거죠. 정신을 차리면 누구를 의지하겠어요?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거기에는 또 여호와 하나님의 마음이 후대의 이스라엘 자손들에 대한 기대도 포함이 되어 있죠. 그래서 사십팔 절 마지막에 보면은 너희 음행을 본받지 아니하리라. 너희 후손들이 너희들의 심판을 보고 정신을 차리고 다시는 너희들의 행위를 본받지 않고 여호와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아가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기대가 사십팔 절에 담겨져 있어요. 그리고 사십구 절에는 그들이 너희 음란으로 너희에게 보응한즉 너희가 모든 우상을 위하던 죄들을 담당할지니라. 다시 말하면 그들의 행위대로 그들이 심판을 당한 거예요. 사십구 절 마지막에 심판의 목적은 항상 같아요. 내가 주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나님께서 북이스라엘을 심판하지 않고 남유다를 심판하지 않으면은 그들은 여전히 여호와 하나님이 누군지를 몰라요. 그들의 뜻대로 바벨론을 의지했다가 애굽을 의지했다가 또 바벨론을 의지했다가 애굽을 의지했다가 그들은 눈치 보면서 강대국을 살, 살펴보면서 강대국을 의지하며 살아요. 그러나 그들이 의지하고 그들이 섬겨야 될 대상은 여호와 하나님뿐이에요. 하나님은 지금 바벨론 포로의 포로로 잡혀와 있는 이 사람들에게 이 메시지를 지금 전하고 있는 거잖아요. 바벨론 포로로 잡혀와 있는 사람들이 남유다가 멸망당하는 심판을 보지 않으면은 여호와께서 에스겔 선지자를 통하여서 하신 말씀을, 말씀이 그들에게 입증이 안 되는 거예요. 남유다가 완전히 멸망당해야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선포된 말씀이, 말씀을 그들이 깨닫게 될 것이고, 아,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를 심판하셨구나. 우리를 심판하시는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시구나. 우리가 강대국을 의지했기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강대국을 의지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심판하셨구나. 그럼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여호와 하나님에게로 돌아가야 된다 라는 결론에 도달하게 되겠죠. 그 주어진 기간이 몇 년이라고요? 예, 예레미야 선지자는 칠십 년이라고 밝혔어요. 그러니까 칠십 년은 한편으로 말하면은 심판의 기간이지만 한편으로 말하면 회복의 기간이에요. 하나님의 심판은 곧 하나님의 은혜와 회복을 동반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죠. 지금 우리가 고통 가운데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그 고통은 고통으로 끝나지 않을 거예요. 그 고통에는 하나님의 또 다른 의미가, 뜻이 담겨져 있는데 바로 회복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계획이, 하나님의 뜻이 거기에 담겨져 있을 수 있어요. 고통 그 자체를 바라보지 마시고 그 고통이 끝났을 때 내가 정금같이 되어서 회복되어 나올 나를, 그리고 현재의 상황을 바라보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